안녕하세요, 한잔혀TV 탱이탱이 맛탱입니다. 짜자잔! 이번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우리 가족들이랑 캠핑 와봤어요. 그리고 여기는요, 강원도 정선에 위치한 동강 캠핑장이고요. 오늘 준비한 거는 여기 보시면 짜자잔, 안식, 그 다음에 각종 고기와 야채들 제가 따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짠 먼저 하고 시작할게요. 우리 구독자님 한잔요. 아우 시원해. 이제 고기 좀 올릴게요. 짜자잔, 가브리살, 그 다음에 항정살, 그 다음에 여기 오늘도 변함없이 소세지. 오늘의 하이라이트 안심. 이야, 제가 준비한 것들 소금. 진짜 야외에 나와서 이렇게 먹으니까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짜자잔. 음, 우와, 우와, 육즙이 줄줄줄줄 샤샤샤샤. 또 안심. 음, 음, 음. 파절이했다. 파절이했다가. 아, 맨날 이렇게 캠핑만 다니면 얼마나 좋을까요? 음, 호박도 아이고, 구운 양파. 아, 근데 캠핑은 원래는 아시다시피 약간 뭐라 그래야 하나? 음악도 이렇게 쫙 흐르고 그래야 되는데 유튜브에서는 그거 안 되신 거 아시잖아요, 맞죠? 또 이제 저도 이 마탱이도 이제 음악의 감성이, 노래랑 막 이렇게 재능은 없지만 음악의 감성이 좀 있는 사람이라서 기분 파거든요. 오! 말하는 순간 이거 와, 소금이 필요가 없네. 고기의 육즙이 잘잘잘잘 흐르고. 음, 제가 오늘 좀 일찍 왔댔잖아요. 구독자님들 요즘에 코로나고 해서 되게 힘들고 하는데 저도 솔직히 마찬가지로 힘들고 하지만 그래도 제가 또 여기까지 용기 내서 그냥 가기가 너무 아쉽더라고요. 여기가 되게 유명한 캠핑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너무 어두워서 보여줄 수 없는데 미리 <laughs> 마탱이 센스, 센스 있게 제가 쫙 view를 딱 찍어놨어요.
요즘 이천이십 년은 또 캠핑의 대세 아닙니까? 캬, 멋있다. 저 끝에 산. 와, 줌을 한번 촤, 우. 어휴, 넘친다 넘친다. 어, 고기 좀 더 올려야겠다. 오늘 딱 먹으면 오늘 방송이 끝날 것 같아요. 오, 이거 봐요. 아우, 막 탱글탱글. 아, 이거 안 익은 거예요? 아, 맛있다, 맛있어. 제가 진짜 이제 소통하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어느 정도 제가 영상 지금 올, 지금 이 정도 올리면 아마 꽤 올릴 정도의 이 영상도 나가는 건데, 아, 저번에 사실 얘기했는데 우리 편집자님이 그 얘기를 쏙 끝냈어요. 주제를 좀 몰라, 이게 우리 구독자님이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보편화인 이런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어, 좀 서로 이렇게 소통하면서 맨날 먹거나 맛있게 먹고 좋은 거 많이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그런 거 플러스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나름 고민 있는 거 저가 감히 해결책을 낼 수는 없지만 이렇게 소통하면서 그런 그런 문제 하면서 한 잔 먹으면서 우리 으쌰으쌰하고 힘내고. 근데 저는 먹는 거 먹는 대로 그때 늘 제가 늘 얘기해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저 맛있게 먹고 좋은 거 보여드리고 제가 있는 거 최대한 해서 할 거예요. 진짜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진솔된 방송 어떤지 제가 어떤 누가 봤을 때 하나라도 얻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 얻고 간다는 게 엄청 대단한 게 아니고 말 그대로 어떤 어? 고민거리가 있어서 같이 서로 상담해주고, 실시간이 되면 저 실시간 되게 많이 킬 거예요. 사실은 댓글 실시간으로 쭉쭉쭉 올라오고 그런 것도 보여드리면서 같이 이렇게 소통하려고, 그게 제가 진짜 바라는 것 중에 하나예요. 요거, 요거 오늘 요거 구워 있는 거랑 요거 딱 해서 요거 딱 피니시하고, 알잖아요. 우리 가족끼리 왔으니까 우리 가족끼리 또 한 번의 추억, 좋은 추억도 한번 만들어야 하니까 이해해주세요. 우리 구독자님 한잔해요. 아, 팽이버섯이 생각보다 고기랑 먹으면, 아, 저만 좋아해서인지 몰라도 죽여줘요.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원샷 하고, 요거 원샷 하고 부 타임으로 우리 가족들이랑 한번 보낼게요. 우리 구독자님 굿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 아들이 옆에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러는데, 우리 아들 잘생겼는데 그거 보여줄 수도 없고 큰일 났네. 아무튼 이거 마지막으로 먹고, 지금 계속 생각 중. 보통 때는 이 많은 음식이 탱이 뱃속에 쏙 이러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되고 멘트 지금 생각 중. 잠시만요. 오늘은 그래도 뜻깊은 결혼 기념일이니까 한마디만 할게요. 부인! 사랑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뵈는데 잠시 제가 영상 이렇게 올리면서 단 한 번도 좋아요, 구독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요. 이번에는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사랑합니다.